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21대 대통령 선거의 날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모든 희망을 담아 소중한 한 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시간은 6월 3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18세 이상의 국민의 2007년 6월 4일 이전 출생자부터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본인 주소지 투표소를 확인하시고 신분증을 지참하여 투표소에 방문하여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기표소 내에서 투표용지를 부정 사용하거나 촬영하는 행위를 하지 마십시오. 대리투표를 하시는 것도 안되며 기표소엔 투표 전용 도장이 아닌 펜이나 타 도장으로 표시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무효입니다. 아울러 여러 후보자에게 투표 도장을 찍더라도 무효이며 기표칸 안에 찍거나 어느 기표칸에도 찍지 않으면 안됩니다. 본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투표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제21대 대통령 선거의 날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모든 희망을 담아 소중한 한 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시간은 6월 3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18세 이상의 국민의 2007년 6월 4일 이전 출생자부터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본인 주소지 투표소를 확인하시고 신분증을 지참하여 투표소에 방문하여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기표소 내에서 투표용지를 부정 사용하거나 촬영하는 행위를 하지 마십시오. 대리투표를 하시는 것도 안되며 기표소에 비치된 투표 전용 도장이 아닌 펜이나 타 도장으로 표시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무효입니다. 아울러 여러 후보자에게 투표 도장을 찍더라도 무효이며 기표칸 외에 찍거나 어느 기표칸에도 찍지 않으면 안됩니다. 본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투표해 주십시오. 이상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